지금 우리 주대표와 우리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왕의 두 번째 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어느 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제국에 속한 모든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자, 그런데 그 조서에는 자신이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놀랍게도 그 이야기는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통치에 대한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벨론에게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또 다니엘을 비롯한 여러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오게 될 때 얼마나 사람들이 절망하고 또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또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 같고 혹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 그런 시험에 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끝난 것 같고 이제 더 이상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역사하시고 바벨론 왕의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준에 얽매여 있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시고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이 조서에서 자신이 꾼 두 번째 꿈에 대해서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꿈은 이 장에 나오는데 아주 거대한 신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거대한 신상이 있고 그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고 그 밑에는 다른 금속과 흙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은 어떤 것이었냐면은 이 제국의 역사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끝나고 나면 메대와 바사, 그리고 이제 헬라 제국, 그 헬라 제국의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미리 그 신상을 통해서 그 꿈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역사가 그대로 인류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 장에서는 새로운 꿈을 하나 꾸는데 그것은 이 느부갓네살 왕의 개인의 그 미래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아멘. 자, 바벨론 왕이 지금 자기 집과 왕궁에서 편하게 지내고 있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왕이 전쟁터에 나가 있지 않고 자기 집에서 자기 왕궁에서 평안하게 지내고 있다는 것은 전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바빌론은 제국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뭐 공격할 나라가 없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내부의 적들의 위협도 다 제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왕궁에서 평안하게 누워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세상의 가장 큰 권력을 쥐고 있으니 얼마나 자신감이 충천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보면 그가 밤에 자는 동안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밤에 잘 때 자기의 머릿속으로 들어오는 이 꿈은 자기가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을 다 자기가 가진 것 같고 신들도 부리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바벨론 왕이지만은 자기의 꾼 꿈 하나 때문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번민하여서 잠을 못 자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이게 뭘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 느부갓네살도 연약한 피조물일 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도 하나님의 손에 움직여지고 그도 하나님의 심판에 앞에 서게 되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권력자, 이 세상의 지식인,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세상의 권력과 지식인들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 다 아는 것 같아도 결국 할 수 있는 것은 제한돼 있어요. 자, 이런 꿈을 꾸고서 이 느부갓네살은 예전처럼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서 이 꿈을 해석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처음 꿈을 꾸었을 때는 내용을 안 가르쳐 줬는데 이번에는 내용을 다 가르쳐 주고 그러고서 해석을 내놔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도 이 꿈에 대해서 해석을 내놓는 사람이 없었어요. 자, 이 그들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무용한 것인가 하는 것을, 그들이 얼마나 무능한 것인가 하는 것을 오히려 더 부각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아야지 그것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결국에는 책 몇백 권에서 몇천 권 읽는 거예요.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 책은 다른 사람이 쓴 것이고 결국 사람의 지식이란 것은 뭡니까? 사람의 인간의 지식과 경험 그 이상을 넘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지식과 정보를 듣고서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는 일은 그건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의 어떤 지식, 그 내용을 가지고 성경을 판단하려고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 오늘 그 뒤에 그 꿈의 내용에 대해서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꿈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해석을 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다니엘을 불러서 다니엘에도 그 꿈의 내용을 얘기를 해줍니다. 자, 이런 내용을 보면 지난번 경험을 통해서 왕이 다니엘을 더욱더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아멘. 자, 이 바벨론 왕에게서도 이렇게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는 박수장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자들, 이 여러 이 신적인 계시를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지금 리더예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의 이름과 관련된 벨드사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벨론 왕이 생각하는 이 다니엘은 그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서 어떤 은밀한 것도 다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다니엘에게 있다라는 것을 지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니엘에게 이번에는 꿈의 내용을 얘기를 해주는데, 꿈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꿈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습니다. 한 나무가 있는데 아주 거대하고 큰 나무예요. 이 나무가 점점 자라고 견고해져서 얼마나 높아졌냐면은 하늘까지 닿았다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큰지 땅 끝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그 나무가 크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모든 사람들이 먹을 것이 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큰 나무다라는 것입니다. 들짐승들이 다 그 나무 그늘에 와서 쉬고 있고 공중에 나는 새들이 그 나무 가지에 다 깃들어 있습니다. 육체를 가진 모든 것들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고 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할 만한 그런 큰 나무가 보여졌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두 번째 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한 거룩한 순찰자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큰 소리로 선포해요. 뭐라고 선포하느냐? 이 큰 나무를 베라. 그리고 가지를 잘라라. 그 잎사귀를 떨어버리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나무 아래서 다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무의 뿌리로부터 이어지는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둘 것이다. 그 그루터기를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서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자기 먹을 것을 얻게 하라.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사람의 마음이 아닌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일곱 대를 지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내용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자세한 그 해석은 이제 뒤에 또 나오지만 결국 느부갓네살의 왕이 이 땅 모든 것을 다 다스리고 그렇게 큰 나무처럼 되었지만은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순찰자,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이든지 그 하나님의 명을 받은 이 천사가 그렇게 선포하면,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한순간에 그 모든 부귀영화를 다 베어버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온전한 정신도 잃어버리게 되고 짐승처럼 그렇게 묶여 지내는 날을 일곱 대를 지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보통 칠 년을 그렇게 지내게 될 것이다. 그런 표현이에요. 자, 이 거룩한 순찰자가 이 큰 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하는 것, 바벨론 왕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세상 사람들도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려고 이 꿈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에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세상을 다 제패하고 다 자기가 갖고 있고 자기가 판단하는 줄 알았는데 지극히 높으신 이가 하나님이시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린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위정자들이, 정치인들이 결정을 하고 정치인들이 결정을 해도 이 나라의 모든 나가는 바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결정하는 사람들의 그 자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사람들은 자기들이 다 결정하고 좌지우지하는 것 같지만은, 자신들의 주인인 것 같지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이 땅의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지식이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뜻대로 그 자리를 누구에게든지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의 느부갓네살에게도 그 자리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지금 그것을 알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어떤 천한 사람이라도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것을 누리고 있으면 내가 남들보다 더 뛰어나서 대단해서 선해서, 여러분 이런 생각 반드시 내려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 자리에 앉게 하신 것이고 일들을 맡겨주신 거예요. 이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면 얼마든지 우리에게서 그것을 가져가실 수도 있고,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얼마든지 내가 생각할 때 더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앉히시고 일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 없으면은 어디 되나 보자. 얼마든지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 천한 사람도 앉히셔서 낮은 자를 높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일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꿈을 꾸게 하셨다. 이 순찰자가 이 땅에 내려와서 이 큰 나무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치고 그에게 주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 빼앗아 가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 내용들을 다니엘에게 알려주고 해석하라 그랬습니다. 이제 자세한 해석의 내용은 뒤에 나오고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결국 이것은 느부갓네살의 모습이에요. 그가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이렇게 하시겠다. 그래서 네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네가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하늘에 거룩하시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이고 진정한 왕이고 진정한 통치자이시다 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루터기처럼 그러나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을 죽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인간적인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진정한 왕, 진정한 통치자, 진정한 세상의 주인은 이 여호와 하나님이란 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을 경험한 느부갓네살이 이 앞에 조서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말이 안 되죠. 마르둑을 바빌론의 신들을 섬기는 이 바빌론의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을 조서를 만들어서 전국의 모든 그 제국에 속한 모든 나라와 민족들에게 이런 것을 보낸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빌론 성에서도 일하시고 그 바빌론의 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지금 외부의 위협, 내부의 어떤 위험 요소 다 제거된 평안함을 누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자기 뜻대로 되는 것 같았지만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꿈을 꾸는 그 시간 어떤 꿈을 꿀지 자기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죽은 사람처럼 그 자는 시간 동안, 그 밤의 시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보고 듣고 그 꿈 때문에 두려워하고 번민하는 그런 한낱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큰 나무와 같지만 그의 교만으로 인해서 그 나무를 다 베어지게 하고 걷어가실 것이라는 것을, 그 풍성한 것들을 누리는 것들을 걷어가실, 걷어가실 것이라는 것을 꿈으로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믿는 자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고 평안하게 주시면 어느 순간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내가 원래부터 내가 이것의 주인인 것처럼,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이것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뭡니까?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 하나님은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왕이시고 통치자이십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우리의 생명, 건강, 재능, 지식, 능력, 권력, 돈, 명예, 얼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해서 주실 수도 있지만 가져가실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관계로 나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죠. 평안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고 어려운 상황일 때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는 실수합니다. 우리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도 실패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을 믿고 감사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인해서 여러분 감사기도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평안함이, 이 안전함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것을 여러분 감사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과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삶을 살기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의 눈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때문에 우리 세상 가운데 담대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여러분 그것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야의 정쟁이 멈추고 백성과 나라와 민족을 위한 행정과 정치를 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영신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순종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회자와 모든 중직자들이 다니엘과 같이 주 안에서 지혜롭기를 신실하게 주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믿음의 가장이 세워지고 기도하는 아내의 기도가 세워지고 순종하는 자녀들의 믿음으로 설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여러분의 가정과 영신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수요 예배와 수요 영신 강좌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주여!